30년 모기지 한번 설명 한번 해볼까요? 한국도 지금 장기로 이제 가죠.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장기로 이제 집 살 때 대출을 좀 많이 하죠. 30년 모기지의 금리입니다. 30년 이제 고정금리죠. 그러니까 옛날에 17.5%로 옛날 미국 사람들 집을 돈을 빌려가지고 집을 샀던 그 시절이 있던 거죠. 그 1980년대는 되게 좀 물가가 많이 높았었죠. 네, 그 직전에 아무래도 뭐 오일 쇼크도 있었고 각종 이제 원자재 가격 상승도 있었습니다. 원자재 가격 상승에 따라서 물가도 많이 올라갔고, 뭐 고전에 미국이 이제 금태환 정지해가지고 돈 좀 풀려나간 것도 있었고, 아무래도 이제 베트남전 때 워낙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그 영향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1980년대쯤 되면은 물가도 많이 올라가고 그것 때문에 주택담보대출 금리도 되게 높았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975년부터 80년까지 집값은 올랐습니다. 대출금리가 오르면은 집값이 오른다? 떨어진다? 모릅니다. 지 마음대로 갑니다. 대출금리가 떨어지면은 집값이 오릅니까? 아닙니다. 그것도 역시 지 마음대로 갑니다. 보면 1980년부터 지금까지 집값이, 대출금리 계속 떨어졌죠? 그럼 집값이 계속 올랐나요? 아니죠. 오르락내리락 했죠. 미국 대체적으로 오르긴 했지만 금리가 낮으면 오르긴 쉽긴 한데 꼭 오르는 건 아니고, 금리가 높으면 떨어질 수 있는데 꼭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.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다. 뭐 시대 따라 다르다 정도로 보시면은 적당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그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미국 30년물은 30년짜리는 꾸준하게 떨어져 왔다는 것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30년간 2.5%면 나쁘지 않죠? 그 정도면 파생상품 덕분인데 하도 이전에 위험하다고 난리를 쳐놔가지고 앞으로 저게 잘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뭐 미국은 저렇게 하고 있고 한국도 30년짜리 만들어갖고 하고 있죠. 예, 다음 이야기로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.